이 매직캡슐 같은 경우에는요, 기존의 연료 들어가는 압력을 낮춰서 적은 양으로 엔진에 들어가게끔 하기 때문에 이것을 장착하게 되면 일단 배기가스가 줄고 그 다음에 연비가 향상이 되고 엔진의 수명까지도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. 현재 자동차에서는 연료 모타에서 밀어주는 그 압력에 의해서 분사가 되지만은 이걸 설치를 하게 되면은 흡입을 됩니다. 필요량만큼 빨려 들어가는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.
네, 가세요.
차단을 했을 때 압력하고 바로 들어갔을 때 압력하고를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바로 들어갔을 때는 거의 압력 변화가 없습니다. 근데 차단을 하고 매직 캡슐을 거쳐 들어갈 때는 굉장한 압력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RPM이 올라갈수록 연료가 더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필요량만 들어가기 때문에 남는 연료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배출가스가 굉장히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.